자, 오르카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코인리더 박서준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4월 11일 금요일이고요. 여러분들 현재 시각은 3시 27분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이렇게 갑작스럽게 거래량이 5배 이상 터지면서 급등한 오르카에 대해서 분석을 진행을 해볼 거고요. 그리고 이런 흐름이 나왔을 때 우리가 어떻게 판단을 하고 대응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이 차트를 기반으로 해서 실전 분석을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단순히 오 이거 폭등했네 라고 끝낼 게 아니고요. 이게 진짜인지 가짜인지 아니면 세력의 의도는 무엇인지 이거를 파악을 해야 다음 기회를 우리 걸로 만들 수 있겠죠. 자, 영상 시작하시기 전에 여러분들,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전체 알람 설정까지 해주셔야 제가 올려드리는 소식들 누구보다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아래로 내려와 보시면요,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실 수가 있는데 평소에 궁금해하셨던 종목이나 관심 종목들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다음 영상에서 분석 한번 진행 도와드릴게요. 자, 차트 분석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차트는요, 일봉 기준 차트예요, 여러분들. 자, 며칠 동안 이렇게 하락 흐름이 이어지면서 거래량도 점점 줄어들었어요. 흔히 말하는 하락 속에 거래량도 말라가는 바로 공포 구간이었죠. 자, 그런데 오늘 갑자기 장대 양봉이 펑하고 터졌습니다. 자, 거래량은요, 거의 뭐 5배 이상은 더 되는 것 같아요, 어제보다. 자, 이런 흐름은 평범한 개인 투자자의 매수로는 절대로 나올 수 없는 흐름이에요. 자, 그리고 중요한 건 뭐 오르카가 뭐 뉴스가 떴습니까? 뭐 이슈가 떴습니까? 자, 여러분들, 그럼 이건 누가 움직인 걸까요? 저는 뭐 장담할 수 있어요. 제 왼쪽 손을 걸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바로 세력이에요, 세력. 즉 큰 손이 개입이 있었다는 시그널인 거죠. 자, 하락이 계속 되던 중에 오늘 첫 반응봉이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이 거래량이 엄청나게 동반이 된 그런 장대 양봉이 나왔어요. 자, 이건 단순히 반등이라기보다는요, 상승 전환의 신호 가능성을 열어볼 수 있는 자리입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포인트는 지금 현재 이 5일선이 아래에서 말려 올라가고 있는 흐름이죠. 자, 이건 단기적으로 가격의 이평선을 끌어올리고 있다는 뜻입니다. 물론 지금 정배열까지는 아니지만 눌림목 후에 첫 반응이라는 데서 분명한 의미가 있는 겁니다. 자, 하지만 우리가 주의해야 할 건 이 자리가 무조건 추세의 전환이다? 이건 아닙니다. 과거 고점이나 주요 매물대를 돌파한 것은 아직 아니기 때문에 성급하게 매수하는 건 여러분들 절대 금물이에요. 자, 그럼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까요? 자, 첫 번째는 이 내일의 흐름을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 돼요. 내일의 흐름을 꼭 확인을 해야 한다. 오늘 이 장대 양봉이 이 고점을 강하게 돌파하면서 거래량도 유지가 된다면 세력의 본격적인 펌핑이 시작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이럴 경우에 우리는 단타 진입이 가능하겠죠. 여기서 우리 수익 많이 땡겨야 돼요, 여러분들. 최근에 우리 하락장 때문에 지금 손실이신 분들 많을 텐데 이런 걸로 수익 내는 겁니다.
자, 그리고 반대로 고점에서 갑자기 음봉으로 전환이 된다? 자, 그리고 반대로 이 고점에서 갑자기 음봉으로 전환이 되고 거래량이 줄어든다면 세력이 오늘 하루만 잠깐 띄우고 빠졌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빨간색 양봉은요, 가짜 반등이었고 다시 하락으로 전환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손절 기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손절 기준이 확실하게 잡혀 있어야 해요. 자, 진입을 하실 거라면 오늘 양봉의 저가 라인을 이탈을 하게 된다면 무조건 손절을 하셔야 합니다. 이거는 진짜 실전 단타 기준이고 이런 자리는 무조건 리스크 관리가 굉장히 필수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영상에서 전략들 세워드리고 있는데요. 영상 녹화하고 편집 후에 업로드하면 최소 1시간이라는 이런 텀이 생겨버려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실시간 흐름에 대해 문자로 브리핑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저랑 같이 매매 진행해 보실 분들은 제가 여기 띄워드린 번호 010-2702-4044 제 개인 번호니까 박서준 팀장이라고 저장을 해 주신 후에 성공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현재 흐름에 대해서 바로바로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 잡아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요즘 같은 장 속에서도 이렇게 오르카를 제외한 나머지 코인들이 뭐 상승 많이 나와주고 있어요. 여러분들 21%, 12%, 10%, 9% 뭐 이런 식으로 나와주고 있는데 제가 오늘 소통방에서 아더코인을 추천드렸습니다. 아더코인을 좀 대표적으로 한번 보시면 한번 1분봉으로 볼게요, 여러분들. 자, 1분봉으로 보시면은 자, 오전 9시부터 10시까지 20%에 해당하는 상승 나와 주었고요. 실제로 제가 여기 보시면은 아더코인 4월 11일 박 팀장의 필승 단타 종목이라 해서 8시 47분에 아더코인 추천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밑으로 내려보시면은 이제 아더코인 15% 상승 나와 주었고 익절 추천드린다 라고 10시 28분에 추가 공지 브리핑 도와드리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15% 수익 실현 도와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것뿐만이 아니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제 암호화폐 시장에 관련된 뉴스 정보들 같이 공유드림과 동시에 자, 요새 아르고 코인도 굉장히 핫했죠. 이 아르고 코인 보시면은 최근에 이렇게 5일 동안 거래량이 크게 터져 주었지만 이 최근 2일이 조금 약간 줄어들면서 눌림목이 연출될 수 있다라고 같이 브리핑 도와드렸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오늘 아르고 코인 6.21% 하락 나오고 있죠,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이것뿐만이 아니고 암호화폐 시장 뉴스 정보들도 이런 식으로 공유 드림과 동시에 제가 어제 아르고 코인에 대한 추가 브리핑도 도와드렸습니다. 자, 보시면은 최근 5일 동안 큰 거래량이 들어와 주면서 상승이 나와 주었지만 어제 오늘 거래량이 앞에 3일보다 줄어들었기 때문에 오늘 돌아오는 금요일에는 조정 구간 눌림목 연출될 수 있습니다 하고 새벽 1시 33분에 올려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아르고코인 보시면요, 300원, 자, 마이너스 6% 흐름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현재 상황 브리핑 지속적으로 넣어드리고 조언도 같이 해드리고 있으니까 소통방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여기 띄워드린 번호 010-2702-4044 여기 같습니다. 같은 번호로 입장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텔레그램 입장 링크 공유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차트처럼 이렇게 거래량이 갑자기 빵 터지면서 가격이 급등한 상황에서는 우리가 흔들리면 안 돼요. 뭐 뉴스가 없고 거래량만 터졌다면 이거 왜 이러지? 하고 쳐다볼 게 아니고요. 아니 이건 세력이 왜 지금 들어왔을까? 이걸 먼저 우리가 생각을 해보고 의심을 해봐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런 자리는 기회이자 함정이에요. 아무 전략 없이 들어가면 우리 고점에 물리고 익절도 못하는 패턴이 반복됩니다. 자, 여러분 오늘 차트처럼 이렇게 거래량이 갑자기 이렇게 펑 하고 터지면서 이렇게 상승하는 코인은요, 여러분들 우리가 흔들리면 안 돼요. 뉴스가 없고 이 거래량만 터졌다면 이거 왜 이러지? 하고 쳐다볼 게 아니고요. 이거는 세력들이 왜 지금 들어왔을까? 이거를 먼저 생각을 해야 하고 의심을 해봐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런 자리는 기회이자 함정이에요. 아무 전략 없이 들어가면 이 고점에 물려서 이것도 오르카 한 3년을 들고 가는 겁니다. 아니, 3년이 뭐야, 한 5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차트는 흔들리지만 내 기준은 절대 흔들리면 안 된다. 손절할 때는 무조건 딱 손절을 해줘야 하고 익절할 때는 익절을 해줘야 한다. 자, 오늘도 여러분이 이제 시장에서 살아남고 기회를 잡는 데 좀 도움이 되었길 바라면서 도움이 되셨다면 다시 한 번 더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 댓글까지 추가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짧지 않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내일은 좀 더 재밌고 좋은 소식으로 우리 여러분들 찾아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